댄스 공연을 볼 시간이라고 합니다. 에이제이디 팀은 활동한 지 일 년 미만 된 창원의 댄스팀인데요. 일반 댄스팀이 아니라 직장인 댄스팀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직장을 마치고 본인들이 좋아하는 댄스를 통해 워라볼과, 워라벨과 행복을 느낀다는 댄스팀의 이름으로 에이제이디, 어쩌다 댄스팀이라고 하는데요. 우리 에이제이디 팀이 오늘 여러분이 위해서 세 곡의 댄스를 준비했다고 하는데 어떤 댄스를 준비했을지 지금 바로 여러분과 함께 첫 번째 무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에이제이디 팀이 오늘 세 곡의 댄스를 준비했는데 의상을 갈아입어야 돼가지고요. 잠시 두 분을 자리로 보내고 제일 그나마 리더인 것 같은 사람이 잠시 자리를 해주기로 사전에 얘기를 마쳤는데요. 네, 에이제이디 팀에 대해서 소개를 한번 짧게 해주실까요?
네, 일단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에이제이디 팀의 맏형이자 리더를 맡고 있는 김승윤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에이제이디 팀은 어쩌다가 생기게 됐나요?
어, 이제 저희가 원래는 이제 댄스 학원을 같이 다니면서 취미로 춤을 췄었거든요. 근데 이제 이번에 여기 공연에 이제 참석할 수 있게 돼서 팀명을 정해야 된다고 전달을 받았거든요. 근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취미다 보니까 이게 마땅히 할 만한 이름이 없다가 갑자기 저 아까 그 춤출 때 키 엄청 큰 친구가 한 명 있었을 텐데 그 친구가 어쩌다 댄서라고 하자 하니까 다들 동의를 했거든요. 저희가 이제 그냥 여기 공연을 나오기 위해 잠깐 만드는 댄스팀이다 보니까 그래서 이름을 어쩌다로 하게 됐습니다.
첫 번째 댄스 무대로 제일 요즘 핫한 코첼라에서 무대 나왔던 제니의 Like Jennie를 했는데요. 선곡한 이유가 있어요?
선곡한 이유라기보다는 그냥 저희가 이 안무를 봤었을 때 되게 재밌더라고요. 그냥 보자마자 저희는 이제 취미반이다 보니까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안무를 선택하게 됐습니다.
음. 좋습니다. 벌써 어느새 한 분이 옷을 갈아입고 왔는데요. 우리 맏형분도 옷을 갈아입어야 되세요. 얼른 가시고요. 네. 자, 두 번째 분 왔습니다. 아까 제일 키 큰 사람이라고 했죠? 키 큰 사람. 우리 성함과 소개 한번 짧게 해주실까요?
네, 안녕하십니까. 여기 오늘 패션쇼 하고 계신 김현자 주자라고 있는데 그분 아들 전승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왜 본인이 긴장하고 계세요? <laughs> 어머님이 아까 여기 모델분들 중 한 분이거든요. 그래서 어머님과 함께 왔는데 이 댄스를 하게 된 이유가 나름 어머님의 영향도 있었다고, 맞죠?
네, 맞습니다.
네, 어쩌다가.
그 어, 어머니가 이제 저희 보고 해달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같이 팀도 만들어졌겠다. 첫 공연을 갖다 여기서 하게 됐습니다.
우리 친구분, 아, 죄송, 우리, 우리 그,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아, 네.
전승훈입니다.
우리 승우님께서는 댄스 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저도 같이 한 이 년 정도 학원에서 이렇게 댄스 공연도 하고 하다가 이렇게 여기 있는 같이 팀원들하고 같이 팀을 하나 만들자 해서 만들고 이렇게 오늘 딱 처음 왔습니다.
아, 좋습니다. 에이제이디 팀은 몇 명이에요, 총?
총 세 명입니다. 혹시 뭐 춤이, 춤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한테 연락 주시면은 같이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아, 이렇게 세 분이 다예요? 아, <laughs> 알겠습니다. 아, 아, 네. 아, 그리고 우리 승우님께서 또 여러분에게 하고 싶은 말이 살짝 있다고 해서 다음 공연을 위한 이벤트거든요. 그래서 어떤 이야기인지 네, 살짝 해주시겠어요?
저희 다음 곡이 부석순의 청바지라고 하는 곡인데 안에 이제 노래 중에서 청춘은 바로 지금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 부분 때 여러분들이 청청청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한번 연습 한번 해보겠습니다. 청춘은 바로 지금! 아, 조금만 더 크게. 청춘은 바로 지금! 여러분 나중에 꼭 이렇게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끝이에요? <laughs> 나 저 너무 너무 귀여운 게 너무 수줍어 하잖아요. <laughs> 자신감 있게 해줘야죠. 여기 지금 어르신분들이 청청청 뭔지도 모르겠는데 청청청 하시는데 우리 의상 너무나도 멋있으십니다. 네, 우리 아버님들, 여성분들 큰 소리로 함께 해주시고요. 자, 그러면 우리 에이제이디 팀의 두 번째 무대 부석순의 청바지 다시 한번 더 박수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They call us 뭘 또 아닌 일에 입이 거칠어지는 고민 할 일이 터져 마치 뜨거운 팝콘같이 에라 모르겠다 Everyday 사춘기야 우린 저기에 뜨는 날이 오겠지. 싹 다 갈아입고 나와 맘대로 해. 아무리 못해 아버지 잔소리 딱 하나 빼고 걱정을 왜 벌써 해. 행복은 부수수 우리는 청바지라네. Let's go. 여보세요 나의 맘에 청춘을 가득히 따라주세요.
바로 지금 부석순 우리는 청바지라네 청바지라네 청바 청바 청바지라네.
네, 여러분 다시 한번 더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무대 부석순의 청바지였습니다. 역시나 또 우리 맏형분께서는 잠시 자리를 하고 계십니다. 왜죠? 당연히 의상을 갈아입어야 되기 때문이죠. 또 다시 왔습니다. 작은 토크쇼. 앞쪽으로 와주시고요. 왜 계속 뒤로 가세요? 앞으로. <laughs> 잘생긴 얼굴 한 번 더 보여주시고요. 네, 숨 차시죠? 우리 에이제이디 팀은 나이대가 어떻게 돼요?
어, 지금 방금 들어갔던 두 친구가 동갑이거든요. 현재 스물일곱 살이고 제가 스물아홉으로 맏형입니다.
음. 스물아홉. 오십 대 받아줍니까?
예.
아버님, 청바지 아버님 어떻게 좀 한번 해보시겠어요? 네. 관심 있으면 에이제이디 어쩌다 팀에 들어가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마지막 곡은 어떤 걸 준비했죠?
어, 이제 저희가 곡 배치를 어떻게 했냐면 Like Jennie는 이제 여자 아이돌의 노래였어요. 그래서 이쁜 거 하나 먼저 보여드리고 몸도 풀어야 되니까 하고, 두 번째 곡은 남자 곡으로 멋있고 빡세게 한번 보여드렸고, 마지막 곡은 즐기자입니다. 왜 즐기, 이제 저는 이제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나서 들어갈 예정이거든요. 들어가고 난 후에 저 친구 둘이서 아마 이제 여기 앞에서 재롱 아닌 재롱잔치를 잠깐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그 이후에 재미난 무대가 나올 예정이니 참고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끝으로 우리 에이제이디 팀의 어떻게 보면 리더시니까요. 리더의 에이제이디 팀의 각오 한마디만 듣고 마지막 노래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가 이제 두 달 정도 이 공연, 이 행사에 대해서 준비를 했어요. 이제 아까 있었던 친구들 중에 한 친구는, 아, 둘 다 회사원이긴 한데, 한 친구는 창원에서 지내고 있고요. 한 친구는 이제 부산에서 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춤 연습을 하기 위해서 평일에 퇴근하고 창원에 저희랑 같이 모여서 연습실에서 세 시간 정도 연습하고 다시 부산으로 넘어가서 다음날 출근하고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저희가 부족하긴 하지만 이번 행사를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했으니 이쁘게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세 번째 공연 무대 태사자의 도 바로 지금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마지막 무대는 여러분과 함께하기 위해서 대성의 날봐 귀순을 준비했다고 합니다. 이 노래를 아시는 분께서는 큰 소리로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에이제이디입니다. 여보 애기 다시 뭐라 불러드릴까? 내 님은 지금 무얼 하고 있을까? 밥은 먹었다, 잠은 잘 잤다, 하루 왼종일 우리 공주님 생각뿐. 가슴이 콩닥콩닥 콩닥 콩닥 사랑을 속닥 속닥 속닥. 자기야 날 봐, 어딜 봐 날 봐, 내 정열을 그대에게 다 바치리.
날봐 날봐 기순, 날봐 날봐 기순, 날봐 날봐 지금 당장 날 봐요. 날봐 날봐 기순, 날봐 날봐 기순, 날봐 날봐 날 봐요.
너무 정말 You're so
예뻐, 귀여워, sexy, 안 깨물어주고 싶어.
한평생 다가도록 당신과 살고 싶어. 내 청춘은 oh baby 날 봐 잘 봐 이 몸짓에.
날봐 날봐 기순, 날봐 날봐 기순, 날봐 날봐 지금 당장 날 봐요. 날봐 날봐 기순, 날봐 날봐 기순, 날봐 날봐 날 봐요.
귀순아.
네, 다시 한번 여러분을 위해서 정말 멋진 공연을 남겨주신 우리 에이제이디 팀에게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멋지게 인사 한번 주시겠어요?
아, 아. 지금까지 에이제이디였습니다.
네, 에이제이디 팀이었습니다. 우리 티- 댄서분들도요, 앞쪽에 오셔서 작가님을 사진 찍어주실 거니까 단체 사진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합니까? 이게 십 년 뒤에 비싸게 팔릴지. 혹시 합니까? 십 년 뒤에 아이돌 댄스팀 십 년 전 사진이라고 할지. 저도 한번 같이 찍을까요? 저도. 혹시 합니까? 저도 유명해질지. 자, 하나, 둘, 셋. 됐습니다. 아, 잠시. 아, 다시. 다시. 자전거 지나가서. 하나, 둘.